주식 시장이 무너지고 있다는 뉴스를 볼 때마다 우리는 본능적인 공포를 느낍니다. 뉴스 앵커들은 심각한 표정으로 이렇게 말하죠. 오늘 하루 동안 증시에서 수조 달러가 증발했습니다. 수조 달러, 상상조차 하기 힘든 천문학적인 금액입니다. 우리는 궁금해집니다. 그 거대한 돈은 대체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누군가 몰래 우리 계좌에서 돈을 빼내어 자신의 금고로 옮긴 걸까요? 아니면 불에 탄 종이처럼 정말 연기처럼 공중으로 흩어져 버린 걸까요? 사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자본주의의 가장 큰 비밀을 푸는 열쇠입니다. 왜 경기 침체가 오면 부자는 더 큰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지는지 그 잔인한 메커니즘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돈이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어디론가 조용히 흘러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2025년 1월에 있었던 사건을 한번 되짚어 봅시다. 엔비디아 사태를 기억하십니까? 중국의 딥시크, 딥시라는 AI 모델이 발표되자마자 시장은 말 그대로 패닉에 빠졌습니다. 이제 엔비디아의 독점은 끝났다는 공포가 시장을 지배했죠. 단 하루 만에 엔비디아의 시가총액 890억 달러가 증발했습니다. 한화로 따지면 약 800조 원이 넘는 돈입니다. 역사상 최대 규모의 일일 손실이었습니다. 주가는 17%나 폭락했고 투자자들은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 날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투자자들은 다시 냉정을 찾았습니다. 딥시크를 직접 테스트해보고 상황을 분석한 뒤 아직 엔비디아는 건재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주가는 즉시 9% 가까이 반등했고 불과 한 달 뒤인 2월 말에는 주가가 폭락 이전 수준으로 거의 회복되었습니다. 여기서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날 증발했던 890억 달러는 누가 훔쳐갔다가 다음날 미안하다며 다시 돌려준 것입니까? 아무도 훔쳐가지 않았습니다. 엔비디아의 공장이 불탄 것도 아니고 기술이 사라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돈은 처음부터 물리적으로 그곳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사람들의 믿음이 변했을 뿐입니다. 어제는 이 회사가 이만큼의 가치가 있다고 믿었는데 오늘은 아니라고 생각했다가 내일은 다시 맞다고 생각을 바꾼 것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경기 침체의 핵심입니다. 돈이 실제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가치에 대한 대중의 믿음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깨질 때 돈은 겁에 질린 주인을 떠나 새로운 주인을 찾아 이동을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 돈의 은밀한 여정을 따라가 볼 것입니다. 경기 침체라는 폭풍 속에서 돈이 도망치는 사가지 목적지를 확인하고 당신이 그 흐름에 휩쓸려 떠내려가는 쪽이 될지 아니면 그 흐름을 타고 올라가는 쪽이 될지 결정해야 합니다. 본격적인 돈의 이동을 추적하기 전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경제라는 시스템을 하나의 거대한 배라고 상상해 봅시다. 이 배에는 총 7개의 갑판덱이 있고 우리 모두는 각자의 자산 수준에 따라 서로 다른 층에 타고 있습니다. 강물이 잔잔하고 날씨가 좋을 때, 즉 경제가 호황일 때는 모두가 행복합니다.
배는 순조롭게 앞으로 나아가고 사람들은 파티를 즐깁니다. 하지만 경기 침체라는 거대한 폭풍우가 몰아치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배가 흔들리고 물이 들어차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피해를 보는 곳은 어디입니까? 바로 배의 가장 밑바닥 최하층 갑판입니다. 이곳에는 누가 타고 있을까요? 바로 자산을 보유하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노동으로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월급을 받고 나면 저축할 여유가 거의 없는 사람들. 현금 흐름이 끊기면 당장 다음 달 생계가 막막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의 가치는 오직 한 달치 월급 하나의 직장에 묶여 있습니다. 그렇기에 경제라는 배가 흔들리면 가장 먼저 물에 잠깁니다. 회사가 어려워져 비용을 줄여야 할 때 가장 먼저 해고 통보를 받는 사람들은 바로 이들입니다. 이들에게 경기 침체는 단순한 자산 감소가 아닙니다. 생존 그 자체의 위협입니다. 지도에서 자신의 존재가 지워지는 듯한 공포를 경험하게 됩니다. 반면 가장 위쪽 갑판에 있는 부자들을 볼까요? 우리는 뉴스에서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주가 폭락으로 올해 2 영억 달러를 잃었다는 헤드라인을 봅니다. 엄청난 비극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현실을 봅시다. 머스크의 은행 계좌에서 누군가 돈을 빼갔습니까? 아닙니다. 그는 그날 저녁 어제와 똑같은 호화로운 침대에서 자고 똑같은 식사를 하고 똑같은 권력을 행사합니다. 그의 돈은 주식이라는 숫자로만 줄어들었을 뿐 그가 보유한 실제 자산과 라이프 스타일에는 아무런 타격이 없습니다. 그는 주식을 팔지 않았기 때문에 손실을 확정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서류상의 평가액이 달라졌을 뿐입니다. 이것이 경기 침체의 잔인한 현실입니다. 당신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실제로 위기 상황에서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것 사이의 격차. 이 격차가 클수록 당신은 배의 아래쪽 칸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위기가 닥쳐서 배가 흔들릴 때 사람들의 주머니 속에 있던 돈은 구체적으로 어디로 도망칠까요? 이제 그 첫 번째 목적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경기 침체가 시작되면 돈이 가장 먼저 도착하는 곳은 아이러니하게도 아무곳도 아닌 곳입니다. 돈이 움직임을 멈추는 단계, 즉 돈맥경화, 크레딧 크런치의 구간입니다. 경제학에는 화폐 유통 속도, velocity of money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 1달러짜리 지폐 한 장이 1년 동안 몇 번이나 주인이 바뀌는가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건강하고 성장하는 경제에서는 돈이 빠르게 순환합니다. 보통 1년에 5번에서 7번 정도 주인이 바뀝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식당에서 2만 원짜리 점심을 먹습니다. 식당 사장님은 그 돈을 받아 식자재 마트에서 채소를 삽니다. 마트 주인은 그 돈으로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자르고 미용사는 그 돈으로 새 옷을 삽니다. 내 지갑에서 나간 2만 원이 돌고 돌며 여러 사람의 소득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경기 침체의 공포가 엄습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지갑을 닫습니다.
경기가 안 좋아진대. 혹시 회사에서 잘릴지도 몰라. 돈을 아껴야 해. 여러분은 외식을 줄이고 2만 원을 주머니 깊숙이 넣어둡니다. 이제 식당 사장님은 매출이 줄어듭니다. 식자재 주문을 줄이고 아르바이트생을 해고합니다. 식자재 마트 주인도 수입이 줄어드니 미용실에 가지 않습니다. 돈이 증발한 것이 아닙니다. 돈이 멈춰버린 것입니다. 고속도로를 쌩쌩 달리던 차들이 갑자기 갓길에 전부 정차해버린 것과 같습니다. 돈이 돌지 않으니 기회도 사라지고 성장도 멈추고 혁신도 정지합니다. 이것이 경기 침체가 무서운 진짜 이유입니다. 돈 자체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돈의 기능이 마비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큰 아이러니가 발생합니다. 경제가 걱정되어 돈을 쓰지 않고 꽁꽁 싸매는 신중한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 때문에 경제가 더 빨리 얼어붙고 결국 그들이 다니는 회사가 어려워져 그들이 가장 먼저 해고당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사실입니다. 이 첫 번째 단계에서 대다수의 대중은 경제가 회복될 때까지 숨죽여 기다리자며 움츠러듭니다. 하지만 진짜 부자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남들이 멈춰 있을 때가 바로 기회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모두가 멈춰 있는 고속도로에서 유일하게 달릴 수 있는 비상차로를 찾아내는 것. 그것이 부의 첫 번째 갈림길입니다. 사람들이 지갑을 닫으면 그 쓰지 않은 돈은 어디로 갈까요? 보통은 가장 안전하다고 믿는 곳으로 도망칩니다. 바로 은행 예금, 적금, 머니마켓 펀드, MMF, 그리고 국채입니다. 이것이 돈의 두 번째 목적지, 수동적 보관구역입니다. 이곳을 선택하는 사람들은 주로 어느 정도 자산은 모았지만 잃는 것을 극도로 두려워하는 중산층이나 은퇴자들입니다. 2020년 4월 팬데믹이 터졌을 때를 기억하십니까? 당시 미국의 개인 저축률이 33%까지 치솟았습니다. 평소 7% 수준이던 것에 비하면 폭발적인 수치입니다. 공포에 질린 사람들은 주식을 팔고 부동산 투자를 멈추고 미친 듯이 현금을 확보해 은행에 쌓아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은행 계좌에 찍힌 숫자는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식처럼 파란불이 들어오지도 않고 마음의 안정을 줍니다. 게다가 고금리 시기에는 연 4, 5%의 이자까지 줍니다. 꽤 괜찮은 선택처럼 보이죠. 하지만 여기에 치명적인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인플레이션이라는 보이지 않는 도둑입니다. 여러분이 은행에서 4%의 이자를 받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런데 만약 그해 물가 상승률, 인플레이션, 이 3.6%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이 실제로 얻는 수익은 고작 0.4%에 불과합니다. 여기에 이자 소득세 15.4%까지 떼고 나면 사실상 마이너스입니다. 계좌의 숫자는 늘어났지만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짜장면의 그릇 수는 작년보다 줄어들었습니다.
당신의 돈은 안전하게 보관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안전하게 녹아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1만 달러를 현금으로 가지고 있으면 마음은 든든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5년 뒤, 10년 뒤 그 1만 달러의 가치는 지금의 절반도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머니마켓 펀드, MMF나 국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시장의 폭락을 피할 수 있는 피난처는 될 수 있지만 당신의 부를 증식시켜줄 엔진은 되지 못합니다. 부자들은 현금을 결코 오래 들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현금을 목적지가 아닌 투자를 위해 잠시 머무는 환승 정거장으로만 활용합니다. 반면 가난해지는 사람들은 현금을 최종 목적지로 착각하고 그곳에 영원히 머무르려 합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구매력 상실이라는 혹독한 벌금을 물게 됩니다. 자, 이제 이야기가 흥미진진해집니다. 겁에 질린 대중이 예금 통장을 껴안고 인플레이션에 돈을 뜯기고 있을 때 시장에서는 거대한 바겐세일이 시작됩니다. 주식, 부동산, 암호화폐 시장이 폭락하면서 비명을 지르는 구간. 이것이 바로 돈의 세 번째 목적지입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돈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 바뀌는 handover 현상을 가장 적나라하게 목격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왜 주식이 바닥을 칠 때 팔아버릴까요? 바보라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공포가 논리를 압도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뇌는 손실을 회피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러다 내 돈이 휴지 조각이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공포는 그 어떤 이성적인 분석보다 빠르게 작동합니다. 결국 그들은 더 이상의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50% 60% 손실을 확정 지으며 매도 버튼을 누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던진 헐값의 주식과 부동산은 어디로 갑니까? 증발하나요? 아닙니다. 누군가가 받습니다. 현금을 준비해두고 기다리던 사람들, 이번이 평생에 몇 번 오지 않을 기회라는 것을 아는 훈련된 투자자들, 그리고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가진 젊은 자산가들이 그 물량을 고스란히 받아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100달러에 산 주식을 공포에 질려 60달러에 팔았다면 당신은 40달러를 허공에 날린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60달러에 그 주식을 산 누군가에게 미래에 회복될 40달러의 차익을 선물로 준 것입니다. 1년 뒤, 2년 뒤 경기가 회복되어 주가가 다시 100달러, 120달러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수익은 오롯이 공포를 이겨낸 자의 몫이 됩니다. 이것이 자본주의의 냉혹한 룰입니다. 경기 침체는 준비되지 않은 자의 부를 강제로 빼앗아 준비된 자에게 이양하는 합법적인 시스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다시 오를 걸 알면서 왜 파나요? 그들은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장 쓸 현금이 없기 때문입니다. 직장에서 잘릴까봐, 대출 이자가 무서워서, 여유 자금이 없어서 팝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은 예측이 아니라 대응 능력입니다. 하락장을 버틸 수 있는 현금 체력, 그리고 공포를 이길 수 있는 멘탈. 이 두 가지가 준비된 사람에게 경기 침체는 축제입니다. 하지만 개미 투자자들이 주식이나 비트코인을 줍는 것조차도 돈의 최종 목적지는 아닙니다. 돈이 흘러가는 마지막 종착역, 모든 돈을 빨아들이는 블랙홀 같은 곳이 존재합니다. 바로 자본의 중력권입니다. 이곳은 단순히 돈이 많은 부자가 아니라 몇 대에 걸쳐 부를 축적한 가문, 초거대 사모펀드, PF, 그리고 국가조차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실물 자산의 영역입니다. 경제가 흔들리고 화폐의 가치가 떨어질 때 진짜 거대한 돈, 스마트 머니는 종이 돈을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 돈을 대체 불가능한 실물로 바꿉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금입니다. 2008년 금융위기 당시 금값은 온스당 700달러에서 2년 만에 300달러로 2배 가까이 뛰었습니다. 세상이 망할 것 같을 때 사람들은 결국 변하지 않는 가치로 돌아옵니다. 또 다른 곳은 농지, farmland 와 부동산입니다. 경기가 아무리 나빠도 사람은 먹어야 하고 잠을 자야 합니다. 빌 게이츠 같은 슈퍼 리치들이 왜 미국의 농지를 사들이고 있을까요? 그들은 알고 있는 겁니다. 화폐는 찍어낼 수 있지만 땅은 찍어낼 수 없다는 것을요. 그리고 예술품이 있습니다. 2008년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하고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붕괴 직전이었을 때 데미안 허스트의 예술품 경매는 역사상 최고가인 2영억 원 이상의 낙찰액을 기록했습니다. 월스트리트는 불타고 있었는데 슈퍼 리치들은 그림을 사고 있었습니다. 왜일까요? 그들에겐 그림이 휴지 조각이 될 가능성이 있는 달러보다 안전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초우량 기업의 지분입니다. 블랙스톤 같은 거대 사모펀드들은 경기 침체기에 파산 직전의 알짜 회사들을 헐값에 쇼핑합니다. 대출 이자를 감당 못한 건물주가 내놓은 빌딩을 현금으로 쓸어 담습니다. 이들의 목표는 당장의 수익률이 아닙니다. 지배력 확장입니다. 경기가 회복되면 그들은 이전보다 더 많은 땅, 더 많은 회사, 더 많은 기술을 소유한 채로 더 강력한 지배자가 되어 돌아옵니다. 이것이 바로 경기 침체가 끝날 때마다 빈부 격차가 극단적으로 벌어지는 진짜 이유입니다. 대중이 현금을 쥐고 벌벌 떨 때 최상위 포식자들은 세상을 헐값에 사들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경기 침체라는 폭풍우가 몰아칠 때 돈은 사라지지 않고 네 단계를 거쳐 이동합니다. 공포에 질려 지갑 속에 멈춰서고 돈맥경화, 안전해 보이지만 가치가 녹아내리는 은행 예금으로 숨고, 인플레이션, 준비된 투자자들의 손으로 헐값에 넘겨지며 부의 이동, 마침내 세상의 주인이 되는 거대 실물, 자산과 권력으로 흡수됩니다. 자본의 중력. 자, 이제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여러분은 지금 그 거대한 경제라는 배의 몇 번째 갑판에 서 있습니까? 아직도 경기가 안 좋다는데 큰일 났네.
라고 걱정만 하며 뉴스 댓글창에 화만 내고 계십니까? 아니면 남들이 공포에 떨며 던지는 자산을 받아내기 위해 현금을 모으고 공부를 하고 때를 기다리고 계십니까? 역사는 언제나 반복됩니다. 1929년 대공황, 1997년 IMF, 2008년 금융위기, 2020년 팬데믹. 모든 위기는 부의 재분배 시간이었습니다. 돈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단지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서 준비된 사람에게로 주인이 바뀌었을 뿐입니다. 이번 위기가 끝난 후 당신의 자산은 어디에 가 있을까요? 누군가에게 빼앗긴 쪽일까요? 아니면 누군가의 기회를 획득한 쪽일까요? 선택은 지금 당신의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두려움에 떨지 마십시오. 대신 준비하십시오. 경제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몰락의 경제학이었습니다.